안녕, 나 금무타 해오리. 어쩌라고! 미안한데 또 있단다. 어쩌라고! 오케이. 쪼! 오케이. 자, 이거 다 깨는 거 아니야, 진짜? 헉, 얼마 안 남았어. 얼마 안 남았다고! 진짜. 이러다 진짜 깨요, 저 여러분. 아, 진짜 깰 것 같다. 아, 진짜 제가 유튜브에서 보면 회전초밥이에요, 회전초밥. 흑! 오! 오른쪽으로 보세요. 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11m에서 뛰어내리는 모양탑 훈련 제가 직접 해보겠습니다. 후! 자, 오케이. 조심히 안 가면 다행이에요, 여러분. 여러분, 저 됐어요. 진짜 여기 너무, 저 처음이에요, 진짜 여기. 된장찌개 색깔이다. 흑! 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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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진짜 안 해. 빠잉.